안녕하세요. 두두네 온양이 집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집 넷째 츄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츄는 참 예쁜 삼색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집사 무릎에 종종 올라오는 걸 좋아하는 무릎냥이랍니다. 근데 츄가 얼굴이 참 예쁘게 생겼는데 어릴 때 어떤 모습이었는지 되게 궁금해요. 왜냐면 저는 츄의 어린 모습을 보지 못했거든요. 길에서 생활하다가 츄가 자기 스스로 어떤 카페에 들어간 거예요. 이제 케이크하고 커피를 파는 그런 카페에 자기 발로 들어갔는데 이제 그분이 다행히 되게 좋은 분이셔가지고 이제 집에도 어, 고양이는 아니지만 강아지를 키우고 계시고 그런 분이셔서 츄를 이제 거두어서 밥도 먹여주시고 이제 좀 보살펴 주시면서 키우시지는 못하니까 이제 키울 사람을 찾은 거예요. 근데 제가 마침 츄한테 너무 반해가지고 굉장히 먼 거리인데도 그 구조자님한테 제가 키우고 싶다고 어필을 많이 했어요. 어필을 많이 하고 구조자님도 이제 고심 끝에 이제 저한테 보내주셨고 츄는 저희 집의 넷째 식구가 되었어요. 되었는데 츄가 처음에는 이렇게 무릎냥이인지는 몰랐는데 꾹꾹이는 조금 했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제가 이렇게 거실에서 소파에 앉아 있으면 자기 이렇게 오는 거예요. 저한테 와서 제 무릎에 앉아가지고 꾹꾹이를 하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무릎에 이렇게 엎드려서 쉬거나 그렇게 하는데 저는 이게 너무 행복한 거죠. 이렇게 제가 하는 고양이가 다른 애들은 이렇게 하질 않거든요. 이불에다가 꾹꾹이 하는 애는 있는데 이렇게 제 무릎에 누워있는 이런 거는 츄밖에 없어요. 사실 처음에는 성묘고 그래서 합사나 이제 저랑도 안 친해지면 어떡하지 이런 우려도 있었는데 지금은 정말로 고양이보다 사람을 더 좋아하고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우리 넷째랍니다. 등에 이렇게 하트도 있어요. 우리 무릎냥이 츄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렸고요. 저는 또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강아지나 고양이나 반려동물 키우실 때 사지 말고 입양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오늘 또 몽실몽실한 츄 봐주셔서 감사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